자, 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자, 어제 제가 후원을 <laughs> 받았습니다. 최초로. <laughs> 자랑하는 겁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송순부님. 자, 오늘 거 보겠습니다. 화수목 영상 짧고 내용 없을 수 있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플러스 3.58, 유니켐 플러스 1.47, 지엔씨에너지 마이너스 0.65, 하이로닉 플러스 1.77. 가자. 효성중공업. <laughs> 신기하지 않나요, 여러분? 이야, 대박이다. 진짜 신기하다. 자, 이거 내려갈 겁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예상은 5일선이 여기 맞고 올라가는 그림 라고 <laughs> 얘기했고, 두 번째 예상은 여기 61선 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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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도 있습니다. 왜? 기존에 패턴을 보여준 게 있어가지고. 두 번째일 가능성이 <laughs> 크죠. 지금까지 보면. 네. 그러니까 주식이 재밌는 거예요. 이렇게. 이야, 훑고 올라가네. 진짜 이렇게 되면. 뭐 내일 당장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분위기는 그렇다라는 거. 네. 이야, 외국인 기관 그렇게 팔더니 이제 다시 들어오네. 분위기도 꺾여놓고 좋네요. 주봉 겁 그렇게 줬더니만 빨간색으로 만들어졌고 위치적으로는 나쁜 위치 아닙니다. 여기서 이렇게 빨간색 나왔을 때 네, 치고 올라갔던 경험은 있어요. 맞죠? <laughs> 얘 그러면 저번처럼 3월달처럼 파란색 만들었다가 빨간색으로 바꿔놓은 거거든요. 똑같이 이거 빨간색으로 바꿔놓으면 대박. 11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번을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와, 얘는 진짜 <laughs> 대박이다. 아, 또 지켜보겠습니다. 아직은 저는 매수 안 했습니다. 팔고 아직 매수 안 했는데 <laughs> 오늘 사기는 애매하잖아요. <laughs> 유니켐. 와, 유니켐. 저 여기 사고 아직까지 아무 짓 안 했다고 했죠. 이거 내려가도 아무 짓 안 한다고 했어요. 뭐 더 올라갈 그림이라고 얘기했죠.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네. 그래서 아직 더 올라가 이 생각입니다. 지금 이거 아니야. 더 가야 돼. 그림이 더, 와, 이거 봐, 주봉 봐봐요. 더 높아졌죠?
이양 칼 뽑은 거 121선도 넘어봐야 되지 않아야 되니? 맞지? 어차피 얘 그림을 만들었을 때 저는요 여러분한테 소리 질렀잖아요. 얘보다 높은 거 없어 이제는. 어? 다 뚫었어. 그것도 장대 양봉으로 뚫었으면요 어마어마하게 잘한 건데 여기 외국인들 바글바글한 거 봐봐요. 주봉입니다. 아, 이렇게 좋은데. 야, 4월달은 급등한다고 제가 이거 3월달부터 써놓은 거잖아요. 제가 3월달부터 써놓은 거라고요. 4월달은 급등한다고. 4월달 제일 크게 만들어질 거라니까. 월봉. 재밌다. 잘하지 않나요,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건방졌죠. 아, 겸손해야지 커피 얻어먹을 수 있는데. 지엔씨에너지. 왜? 잠깐만. 더 가도 될 텐데. 야, 바로 야, 61선에서 꺾이는 거야? 61선이 뭔데? 뭔 짓 한 적 있어? 여기 한번 저항 받은 적 있네? 반등 준 적 있네? 그럼 거꾸로 저항 받는다고? 반등 한번 줘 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그것도 나쁘지 않네요. 저 봤을 때 얘 크게 욕심 없거든요. <laughs> 여기 맞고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맞고 올라가는 경우. 그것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주봉 이거 빨간 거 3개 만들어 놓고 너무 아깝지 않나 이 생각하죠. 4개째 도전해봐야 될 텐데. 3개째가 조금 빈약한데 아직 3일 남았거든요. 더 지켜보면서 얘기 좀 할게요. 네. 오늘은 짧게 치는 날이니까. 하이로니. 포기하지 않는 남자. 하이로니. 외국인 더 들어왔어? 아, 이거 지금 한 달 넘었거든요. 그러면 이거 일주일, 2주일, 3주일, 한 달 넘었잖아요. 야, 한 달 넘었잖아요. 야, 이거 봐봐. 여기 그림 있네. 일주일. 야, 딱 봐도 한 달 넘었죠. 이런 그림을 제가 많이 봤다니까요. 이렇게 한 달 동안 버텨요. 이렇게 버텨요. 빵. 이런 거를 본 적이 많아서 여러분한테 이런 상황을 이제 반대로 이게 밑으로 이게 한 달 이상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면 밑으로 쏟는 경우도 있다고요. 아니, 되게 긍정적인 신호인데. 아, 아니, 그냥 확률을 얘기하는 거예요. 100%는 아니고요, 여러분. 아, 콜라잖아요. 콜라는 설명하면서 얘기하잖아요, 항상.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거 언제 재밌어지냐면, 아, 나 얘 반등 나오기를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반등 안 나올 거면 그러면 이렇게 가자. 아, 이렇게 가자. 아, 6,500원 넘어가면 재밌을 것 같아요. 6,500원 가는 거 보면 그러면 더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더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한번 잡고 한번 볼게요. 내가 6,500원이야 딱. 6,500원. 얘 6,500원이고 얘 6,500원 넘었죠? 네. 그거 한번 보고 가보겠습니다. 하이로닉. 아니 뭐 하이로닉 나쁘다고 한 적 없습니다, 여러분. 야, 주봉 이거 네 번째 거네. <clears throat> 아, 내일 살까 그냥? 오늘 체결 강도도 미치게 나왔는데 200 몇이 나왔잖아. 213이 나왔잖아. 213이 체결 강도가. 야, 주봉 4개째인데 가능한데. 좋다. 결정했어요. 이 정도 움직임 보여주면 저한테 성의 보여준 거거든요. 내일 장 초반에 많이 올라가지 않는 이상은 하이로닉 사서 응원하는 걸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이 정도 성의 나한테 보여줬으면 나도 해야지. 오늘이 4월 20일. 메모 좀 잠깐 할게요. 얘는 세 번을 어떻게 해서 사야 돼? 일단 한번 사고 봐야 되겠죠? 1차 매수 들어가겠습니다. 네. 자, 콜라는 촉으로 가는 거니까요, 여러분. 이렇게까지 보여줬는데. 그렇지. 좋았어. 하이로닉. 하이로닉. 내일 큰 하락, 큰 등락 없는 이상은 조금 한 1%대 왔다 갔다 하면 제가 내일 매수하겠습니다. 지엔씨에너지 좋죠? 지금 효성중공업은 제가 말한 대로 패턴대로 움직이면 여러분 효성중공업 갖고 계신 분들 저 칭찬해 주십시오. <laughs> 아, 칭찬 말고 커피값 보내주세요. <laughs> 픽 뜯어 이제는. 내일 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